안녕하세요. 민원 현장을 생생하게 담아내는 현장 ON 의정 스케치의 주현정입니다. 아니, 잠깐만, 이게 무슨 소리지? 지금 이 순간에도 인천 시민분들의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서, 또 인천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서 현장을 발로 직접 뛰고 있는 분이 이 수봉공원에 계시다고 해서 직접 찾아 나왔습니다. 단순 책상의 보고서가 아니라 현장을 직접 뛰는 의정의 모습을 찾아서 오늘 의원분을 직접 만나 뵙고 시민분들의 목소리도 직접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부터요? 지금부터 right now 가시죠! 지역 발전에 걸림돌이 되는 것은 절대 용서치 않는 진짜 현장형 의원님, 우리 김종배 의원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인천광역시의회 교육위원회 소속 예산결산위원장 김종배입니다.
그 녹음이 짙어진 이곳이 어디인가요?
예, 여기가 수봉공원으로 봐서 주봉인 현충탑에서 남서쪽 월남 참전 기념관 옆입니다.
정말 그냥 공원이 아니라 뜻도 깊은 곳인데요. 수봉공원 일대에 고도 제한 문제가 있었다고 들었어요. 언제부터 이렇게 인지를 하신 거예요?
10년 전쯤 여기 한번 왔었는데 주변 일대가 다른 데서 많이 발전했는데 이 조금 발전이 더딘다는 걸 느꼈는데 이 고도 제한 때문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게 뭐 직접 체감하신 것도 있겠지만 어떠한 부작용들이 좀 있었는지, 어떤 어려움이 있었는지 구체적으로 좀 들어보고 싶어요.
조망권을 가리는 그런 어려움 때문에 84년부터 조금씩 조금씩 완화되어 가지고 네 차례나 완화했는데도 아직 미약합니다.
오히려 고도 제한을 해서 조망권은 확보를 했지만 이게 또 어려움이나 불편함이 있다고 말씀을 해주신 것 같은데요. 그러면 또 여기서 재미난 코너를 또 준비를 했습니다. 의원님의 시선으로 이 수봉공원을 직접 또 담아주시면서 우리 시민분들과 소통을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은데, 카메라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자, 우리 의원님 자 이렇게 받아주시고 그래서 직접 이렇게 공원 도시면서 한번 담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잘 다녀오십시오.
그동안 40여 년 동안 묶여있던 수봉공원 고도 제한을 지금 용역이 진행되면서 기대감이 큽니다. 현재 상태로 그대로 유지할 경우 자연환경은 보호가 되겠지만은 주민들 입장에서는 재산권 보호라든가 재개발 재건축에 따른 주거환경 개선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어려움이 있는 부분으로 생각됩니다. 40년 동안 어려웠던 점 서서히 풀려가고 있습니다. 기대도 좋으실 것 같고요. 우리 시장님께서 관심을 갖고 그다음에 부시장님도 같이 나와서 이 동네를 돌아 탐방하고 했기 때문에 잘 될 것입니다. 기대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현장으로 가보시도록 하시죠.
아니 의원님, 저희가 이 동네를 돌다가 또 이 날씨만큼이나 맑은 어떤 한 분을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미추홀구에 살고 있는 김수경입니다.
아, 수경님, 여기서 또 조금 오래 사셨다고 들었는데 고도 제한이 걸려 있었을 때 좀 어떠셨어요?
고도 제한이 걸려 있었을 때 고도 제한이라는 게 주변 경관을 해치지 않는다는 게 목적이라고 전 들었었거든요. 근데 오히려 이게 경관을 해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주변에 이렇게 다양하게 재개발도 되고 있고 높은 건물들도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조깅도 하고 산책도 하고 이렇게 자주 왔었거든요. 근데 주변을 보면서 좀 어우러지지 않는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여기 주변이 좀 개발이 많이 됐으면 좋겠다. 그러면 청년들이 좀 자주 놀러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럼 앞으로 개발이 더 된다라면은 이곳에서 이제 거주하실 생각도 있으신가요?
네, 거주할 생각도 있고요. 여기 개발되면 이제 청년주택이나 아니면 뭐 행복주택 이런 것들이 또 많이 생기면 청년들이 많이 유입되고 또 그러면 이제 동네의 활기도 많이 돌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감도 있습니다.
네, 아, 이게 또 시민들의 진짜 찐 목소리거든요. 근데 이 고도 제한 완화가 이제 될 수 있도록 힘써주신 분이 바로 김종배 의원님이십니다. 와!
와!
자, 우리 역사적인 순간 직접 이렇게 민원을 제기할 수 있는 우리 시민분과 우리 김종배 의원님 직접 만났는데요. 한마디 또 해주세요, 직접 또.
아, 네. 김종배 시의원님, 고도 제한 완화도 풀어주시고 또 이 동네를 위해서 여러모로 불철주야 많이 뛰고 계시는데, 네. 앞으로도 이 미추홀구를 위해서 많이 많이 일해주시고 또 힘써주시기를 바랍니다.
의원님 힘써주실 수 있나요?
아, 예. 열심히 해야죠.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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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의원님 또 현장 속에서 항상 답을 찾으시는데 또 이곳 대학교 앞에도 또 답을 찾으셨다고 들었어요. 어떤 답을 찾으셨던 거예요?
가칭 도시철도 4호선인데 지금 용인 서창선이라고 명명되었습니다.
아, 인천 그러니까 4호선을 또 새롭게 개설을 하신다라는 거예요?
예.
이거를 또 처음으로 또 건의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주셨는데, 근데 이게 확실히 이 지하철이 노선이 바로 뚫리면 엄청 편리하잖아요.
예, 편리하죠.
그럼 저희가 또 우리 의원님과 함께 시민의 목소리를 또 직접 들어봐야 되잖아요. 한번 만나 뵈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분이 계실까? 어디 계세요? 어디 계시죠? 아, 의원님 이렇게 또 대학가 앞에 있으니까 뭔가 기분이 프레쉬해지네요. 아, 우리 의원님께서는 대학생 때 왠지 되게 멋쟁이 선배님이셨을 것 같아요. 어떠셨어요?
저희 시절은 70년대라 사실
의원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어쩐 일이십니까?
안녕하세요. 아이고, 웬일이세요?
네네. 여기 지금 일 보고 올라오는 중에 의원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그러세요?
네네,
예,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네네.
예.
네, 반갑습니다.
아, 누구세요?
여기 저는 용현오동 주민 김성환입니다. 네.
아니 뭐 두 분 평소에 뭐 옆집 사세요? 되게 친하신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의원님이 여기 용현오동 지역구 시의원님이시기 때문에 평소에 각별하게 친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의원님이 또 현장의 목소리를 들으러 자주 나오신다고 들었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자주, 네.
제가 오늘 또 우리 의원님께서 여기 지하철 4호선을 추진을 하려고 또 건의를 하셨다는 소문을 듣고 이곳에 왔거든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지하철이 이렇게 인천 4호선이 좀 뚫렸으면 좋겠다라는 어떤 민원 사항이라든지 이런 필요성이 있으셨어요?
네. 네, 왜냐하면 다른 쪽으로 지하철이 생기고 그래서 저희 용현오동 주민들의 영원한 바람이었어요.
아,
근데 그게 이제 추진돼서 너무 기분이 좋고 몇 배는 좋아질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몇 배 예상하시나요?
저는 한 1000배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1000배나! 와, 이렇게 가치 있는 일을 우리 의원님께서 또 건의를 주셨어요.
네,
우리 의원님의 불씨 하나로 이렇게 추진이 되고 시작이 된다라는 게 너무너무 놀랍습니다. 이렇게 새로운 라인이 생기게 되면 혹시 자녀분이 있으시면
네. 그 딸이 고등학교 다닐 때 인천여고를 다녔기 때문에 여기서 인천여고까지 다니기에는 버스가 너무 불편했어요.
네.
예, 그래서 저기 정시에 학교 못 들어갈 때도 많아서 그냥 택시 태워 보낼 때도 많았고 그랬는데 인천 지하철 4호선이 생기면 너무 편리할 것 같습니다.
아, 정말 우리 학생들 편의도 너무나도 편리해지고 오히려 더 길도 간편해져서 안전해질 것 같은데 그만큼 또 생활 범위가 넓어져서 공부 안 하고 놀러 가면 어떡하죠?
네네. 네네네. 네. 네. <laughs>
<laughs> 아마 우리 인천 시민분들도 많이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우리 시민분들에게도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미추홀구 남쪽 이 지하철이 정식 명칭은 시에서 용인 서창선으로 명명했습니다. 가칭 지하철 4호선을 바뀌었는데요. 시민들의 어려움과 애로사항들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해 왔는데요. 앞으로는 좀 더 세세한 부분까지 신경을 많이 쓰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의원님의 불씨가 또 그리고 우리 시민분들의 목소리가 결국엔 또 다른 변화가 되는 이 순간들 너무너무 뿌듯한데 저희 다 같이 응원하면서 또 마무리해볼까요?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화이팅!
여러분, 현장 속에서 답을 찾은 오늘의 현장 어떠셨어요? 즐거우셨나요? 네, <laughs> 항상 말보단 행동으로 그리고 계획보단 실천으로 함께하는 리얼 현장, 현장 ON 의정스케치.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현장에서 만나봬요. 안녕!